전체를 보고 그 다음 세부를 봅시다. 여기 있네. 여기 있고, 대다수 농가가 한 5일 정도 열매가 안 컸습니다. 뒤늦게 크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좀 작다라고 봐야 될까요? 근데 아시는 좀 작아도 돼요. 아시가 작으면 이제 엇가리 두분리가 연결하기가 쉽다. 근데 아시 열매가 좋으면 연속이 잘 안 돼. 그렇게 좀 쉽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굳이 너무 순이 좋아질 때는 기다릴 필요는 없습니다. 어차피 15일 지났으니까 이제 한 17, 18, 20일 다 돼갈 거야. 누가 뭐래도 계절은 좋아집니다. 온도가 높아지면 속도가 빨라져. 거기에 물을 잘 맞춰내면 계속 뿌리가 증가해. 뿌리가 증가하면 연속하기가 쉬운 거예요. 요래 있다가 어차피 다음 주나 내가 앞으로 물을 빼면 돼요. 엇가리는 그냥 뜨문뜨문 꽂으면 돼요. 뭐 굳이 막 한 몰고 절정꽃이 필요가 없어. 이렇게 뜨문뜨문 끌고 가면 돼. 자, 됐죠. 여튼 이렇게 끌고 갑니다. 자, 이상입니다. 4시 반이네요. 아직 안 덮었네. 자, 열매 봐요. 열매 여기 있네. 열매가 있으면 7일에서 10일 간격을 물질하세요. 그래 하다가 엇가리 달아갈 거면 5일에서 7일 간격을 물 줘야 돼요. 물이 정말 중요합니다. 물 없이는 세포 분열이 안 돼. 물 없이는 팡파가 안 나가요. 그리고 5대 비료의 미량요소는 각자 하는 역할이 있습니다. 겨울 재배는 뿌리가 약하기 때문에 조금씩 5대 비료의 미량요소를 줘야 됩니다. 그런 생각도 하셔야 되고. 자, 여튼 작년보다 나아요. 물질하면서 자, 15일 지나간다 싶으면 엇가리 찍을까 판단하세요. 항상 얘들이 잘 버티나 체크하시고, 쟤들이 못 버티면 또 반복을 해야 돼요. 반복을. 자, 됐죠. 하여튼 양지랑 음지의 이 속도 차이가 있어가지고 이걸 컨트롤 해야 될 겁니다. 컨트롤을. 자, 계산하면서 하세요. 아이고, 저가하면 안 됩니다. 저가하지 말고 엇가리 찍을 때 찍으면 돼. 엇가리 찍을 때 자리 못 잡으시면 두 개 찍어도 됩니다. 그런 식으로 계산하면 돼요. 이상입니다. 균충 생리장애 체크하세요. 전체를 한번 보고 세부를 봐야죠. 수정이 아직 안 했죠. 늘 표현하지만 2월 1일 이짝저짝에 수정하면 돼요. 뭐 꽃은 잘 온다. 자, 결국은 날씨가 바뀌었어요. 여기서 1조지 1조. 자, 아침에 꺼지 삐끼는 시간, 그게 좀 더 빨라지고 덮는 시간이 좀 더 빨라지면 모든 게 빨라집니다. 근데 작년보다 확실히 늦어. 제가 볼 때 작년보다 삐끼고 덮는 게 30분씩 늦을까? 그럼 합치면 근 1시간 늦어. 하루에 지금 1시간이 지금 늦고 있다 이렇게 보면 돼. 이건 다른 말로 밤이 춥다는 거야. 밤이 추우니까 아침에 온도가 빨빨빨 안 오른다 이렇게 표현하면 될 것 같아요. 자, 누가 봐도 절기가 존재하기 때문에 속도는 빨라질 겁니다. 그래, 일조 계산하면서 자, 아시 엇가리, 다른 말로 이제 순의 양이 나오면 자, 엇가리를 달아갈까? 근데 순이 안 나오면 엇가리 못 답니다. 그런 식으로 기준을 계속 만들어 가세요. 계속 자기만의 이제 기준 만들면 돼. 일조, 온도, 물, 그런 식으로 기준 잡으세요. 자, 이상입니다. 채를 보고 자, 세부를 봐요. 수정은 근사치지만 아직 수정은 안 했습니다. 포인트는 항상 자, 원순 나가고 곁순 나가고 꽃입니다. 자, 저는 늘 곁순을 많이 뺄 필요 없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게 뭐가 중요합니까? 그냥 이거 뭐 한 개든 어떻건 두 개든 어떻습니까? 수정을 해놔야지. 호르몬이 바뀌니까. 그리고 영양과 생식생장이라는 큰 틀에 호르몬이 바뀌기 때문에 그래 수정을 해야 된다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웬만하면 아시 엇가리는 솔직히 없어도 되지만 순이 세다 이러면 엇가리를 통해서 좀 더 이 숙기를 땡길 수도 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 방법론이구나. 근데 이 방법 속에서 4월 1일에서 4월 20일 요때 두벌리를 터트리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좀 생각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항상 순은 생기가 나야 돼요. 생기가 나야지 순환이 잘 됩니다. 순환이 계속 절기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는 2월 5일 입춘 전후로 온도도 바뀔 거야. 그리고 야간에 추운 온도가 바뀐다는 뜻이야. 그렇게 되면 누구나 다 순이 많아져. 그리고 순 많은 집은 아시 수확할 때 잎 색깔, 열매 색깔 나면 그 순들이 전립이 됩니다. 줄기가 있기 때문에 거기서 곁가지가 빨리 나오고 꽃이 더 빨리 나온다 이런 느낌은 받겠지만 그게 뿌리 입장에서는 안 맞아. 뿌리 입장에서는. 자, 그런 걸 생각하면서 해보세요. 정답은 없습니다. 각자의 기준이 존재하는 거지. 방법론이 존재하는 거지. 이상입니다. 아, 이거 흑성병이야. 흑성병. 흑성병이 못된 게 뭐냐면 이게 저기 봐봐. 줄기에 찍혀버리면 그 위로는 그냥 다 죽어버린 겁니다. 왜? 양분이 끊기는 거니까. 아, 얘는 다습이야, 다습. 모든 균은 좋은 다습에서 움직입니다. 그렇게 있다가 다습에서 확 번져버린다. 이거는 흑성 아니고 마름이지. 노균, 탄저, 마름 거의 비슷해. 거기에서 이제 잿빛이 동반되었을 때 확 번진다 이렇게 좀 쉽게 쉽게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잔잔한 거, 이런 게 이제 흑성병이다.
노균 탄저 흑상에 대해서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기준 없으면 안 돼. 자, 그리고 늘 같은 얘기, 우리 열매님 잘 크냐 체크하고, 열매님만 잘 있어준다면 그러면, 아이고 이건 좀 심하네. 약 쳐요. 수시로 한 번씩 쳐. 수시로. 진짜 이게 원줄기 끊어버리면 그 위로는 끝이에요. 끝. 순이 많은 상태에서 원줄기가 끊기면 그 위에는 또 물러내리잖아. 그럼 그게 유기물 사체잖아. 그럼 거기서 또 곰팡이가 또 생겨. 그럼 또 번지는 거야, 또 번지는 거야. 그걸 이제 균핵병 이렇게 표현하면 되겠지. 자, 이거 체크하면서 물 줄까 말까 계속 판단해요. 저는 언제나 같은 마음이야. 어떻게 하면 이 밭에 연속을 하게 해서 4월 1일에서 4월 20일 날 두 벌리를 탕 터져줄까, 그 생각을 정말 많이 해요. 나의 이 마음을 왜 나쁘게 볼꼬. 진짜 잘 됐으면 좋겠는데, 아, 참 안타깝다. 정말. 이상입니다.